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예를 들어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that the woman passed the test is clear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the woman 주어 부분 안에 주어, 동사 passed, 동사 the test 목적어. 요거 전체를 that이 지금 받고 있죠. 자, that이 받고 있죠. 해석은 the woman 그 여자가 passed the test 그 시험에 합격했다는 사실이 is clear 확실하다가 되죠. 자, 그래서 이 that the woman passed the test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인데 주어 부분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기니까 요거를 it으로 바꾼 다음에 나머지를 전부 뒤로 이렇게 돌리면 되죠. 그러죠? 뒤로 돌리면 It is clear that the woman passed the test 라고 할 수 있어요. 한국말로 해석은 똑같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해요? 영어는 주어 부분을 짧게 만드는 습성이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다음 장 보죠. That she went out with him 까지가 주어 부분이네요. 그녀가 그와 같이 나갔다는 것이 is for sure 확실하다 그랬어요. 자, 똑같이 that she went out with him이 기니까 it으로 받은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다 뒤로 넘겼네요. 그렇죠? 그래서 해석은 그 여자가 그 남자와 같이, 그러니까 같이 나갔다는 사실이 is for sure 확실하다 그겁니다. 자, to부정사도 이와 비슷하다 했죠. 자, to부정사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to swim in the river 그랬어요. 그러니까 강에서 수영하는 것이 주어 부분, is 동사, 그리고 dangerous 받는 말. 여기서 이제 보어가 되죠. 자, 그래서 위험하다 그랬어요. For a child 어린아이에게는. 그죠? 자, 그러니까 to swim in the river 부분을 맨 뒤로 보내고 그것을 it으로 받아서 주어 부분으로 처리하면 it is dangerous for a child to swim in the river 그랬어요. 비교해 보시라 그거예요. 자, for이 뭐였죠? for이 진주어 표시 전치사. 기억나시죠? For 진짜 주어 표시 전치사. 만약에 이게 dangerous 자리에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오면 for 대신에 뭐를 쓴다고요? 예, of를 쓴다고요. 기억나시죠?
자, 이제 문장으로 좀 보죠. 우리가 언제 떠나야 하는지는 지도에 써있진 않았다. 자, 우리가 언제 떠나야 하는지는을 주어 부분이죠. 근데 주어가 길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것을 it으로 받은 다음에 그것은 is not written. 써있진 않았다. In the map. 지도에. 뭐가 that 이하가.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죠. 그래서 it is not written in the map 한 다음에 that으로 끊어주고, 근데 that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It is not written in the map. 우리가 언제 떠나야 하는지, 언제 when we should leave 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we 부분과 should 부분이 생략될 수 있다고 배웠죠? 그러니까 줄이면 it is not written in the map when to leave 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when to leave나 when we should leave를 주어로 놓으면 틀리나요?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에요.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장 보죠. 우리가 언제 성을 공격할지 왕은 결정하지 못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써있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수동태가 되어서 be동사가 당연히 들어가는데 여기는 결정하다라는 능동이 돼 있어요. 그리고 be동사가 없죠. 없죠. 그러니까 일단 왕을 주어로 하죠. 왕을 주어로 하면 the king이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아직은 yet 하면 되죠. 그래서 the king did not decide yet. Did not decide yet. 뭐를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언제 성을 공격할지. 언제? When we would attack the castle. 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을 it으로 바꾸려다 보니까 자, 잘 보세요. 우리가 언제 성을 공격할지. 자, 이것이 지금 우리가 언제 성을 공격할지 요 부분을 주어로 놓으려다 보니까 동사가 decide예요. 일반 동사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못 바꾼다고 그랬죠. 그죠? 그런데 위에서처럼 만약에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면 be동사를 쓸 수가 있죠. be동사. 그렇죠. 그러니까 be동사를 쓰면 언제 우리가 성을 공격할지가 결정되지 못했다. 이렇게 될 수 있죠. 왕에 의해서. 그렇죠. 결정되지 못했다. 이렇게 수동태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be동사가 쓰이죠. 그럴 경우에는 it을 받은 다음에 it was not, 그러죠. 수동태로 it was not decided by the king yet 까지 한 다음에 when we would attack the castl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동사가 쓰이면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그것을 수동태로 바꿀 수 있는 경우에, 수동태로 바꾼다는 뜻은 be동사를 쓸 수 있다 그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물론 when we would attack the castle 부분을 주어로 하고 was not decided by the king yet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that 부분이 길게 됐을 경우에, 주어 부분이 길게 됐을 경우에 that으로 시작하고 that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절이 딱 와가지고 that이 앞에 그 문장 전체를, 뒤에 문장 전체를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주어 부분이 기니까 it으로 받은 다음에 that으로 뒤로 넘길 수 있다는 거 복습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하고도 비슷하다 그런 거 했습니다. 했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장으로 들어가서 연습을 했는데, 자, 아래 문장처럼 이렇게 일반 동사만 홀로 쓰였을 때 it으로 받아서 뒤로 처리는 못하지만 수동태가 된다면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아시겠죠?